시흥시 대야동에 있는 그 세개동 현장 한번 왔습니다. 예, 그 이 호 라인 보실게요. 예, 일단 현관에는 이렇게 문이 두 개짜리 장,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 들어가시면 중문이 있습니다. 예, 중문은 삼연동 중문. 아, 거실도 넓은데요. 일단 여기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 옆으로는 주방이 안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다 들어갈 수 있는 큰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는 상부장, 하부장 있는 주방이 있고, 그리고 도시가스 렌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뒤로는 첫 번째 베란다가 있습니다. 예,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구조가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주 욕실이 있네요. 예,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고요. 예, 여기도 젠다이 선반, 그리고 약간 좀, 어, 그레이 톤의 이렇게 좀 세련된 디자인의 욕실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그 앞으로는 식탁 자리가 나옵니다. 식탁 자리가 나, 나오고, 그리고 거실이 상당히 길어요. 예, 길고 큽니다. 예, 그리고 화이트로, 예, 화이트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대형 소파 자리가 이렇게 충분히 나오거든요. 네, 대형 사 인용 소파가 놓고도 자리가 조금 남습니다. 네. 그리고 천정은 오물형 천장, 그리고 간접 조명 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휘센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시는 사중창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거실 옆으로 두 번째 베란다가 이렇게 방하고 연결되게끔 되어 있는 편리한 구조는 딱 아파트 구조 같습니다. 네, 아주 좋네요. 네, 안에서 본 모습이고요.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예, 방과 방이 다 떨어져 있는 구조고요. 예, 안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베란다가 있는 거실하고 연결되어 있는 베란다가 있는 그 베란다를 끼고 있네요. 어, 한 열 자 반 정도 나오는 사이즈 같습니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음, 안방 욕실이 오, 널찍한데요? 네. 여기서도 샤워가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예, 두 번째 방도, 어, 예, 거의 한 열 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열 자 정도 나오고, 어, 뭐 아이들 책, 책상이랑 침대, 장롱까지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방 보시겠습니다. 예, 아, 여기도 한 열 자, 예, 길쭉하게 되어 있네요. 예, 길쭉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창이, 예, 도로가 조금 나 있어서 아주 개방감이 좋습니다. 네. 어. 여기 시흥 아이씨에서 뭐 차량으로 오 분 내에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교통적으로 좋은 현장이에요. 그리고 세개동 단지형이라서 뭐 강남이라든가 저쪽 서울로 진출하기 아주 좋으면서도 또 삼억대의 저렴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